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게 된 이 기계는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화서동에서 이제 수리를 보내주셨는데요. 이 기계는 이제 라이온 미싱에서 수입된 일본 자노메사의 제품으로 마이 엑셀 23L이라는 이런 재봉틀이 되겠습니다. 이 기계에 이제 장시간 직선 바느질만 사용을 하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 내부가 다 모두 굳어버려 가지고 각종 기능들이 나오질 않았던 기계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 분해를 해서 이렇게 또 보면은 요게 이제 기어 패턴 바느질 할 때, 기어 바느질을 할 때 요 부분은 이제 cam follower release arm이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이쪽 부분이 이제 고착되었다 그러죠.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그거 다 굳어버렸어요. 그래서 전체 분해를 해서 조절을 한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기능들을 사용을 하지 못하고 직선만 사용하셨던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청초까지 맞춰주고 부드러운 이제 바느질이 되게끔 조정을 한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이 기계는 일반 수리점에서, 재봉틀 수리점에서도 겁내하는 게 기계 분리할 때 좀 까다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건 이제 팁을 드린다면은 이렇게 생긴 부분에 이제 실을 걸어주고 분해를 하게 되죠. 분해를 할 때 이 핸들이라 그러죠. 요건 핸들인데 핸들을 먼저 빼야 됩니다. 이 부분에서 좀 헷갈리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수리점에서 이제 커버를 먼저 끼워 놓고, 전면 커버죠. 커버를 끼움으로써 이 우측면에 패턴 다이아를 돌렸을 때 우측면 커버하고 이제 결합이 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핸들을 끼워야 되는데 이때 요령은 우측 핸들을 먼저 끼워 주세요. 그러면 오히려 편리합니다. 우측 핸들을 먼저 끼워주고 난 상태에서 커버를 살짝 씌워주고 이 커버를 위로 상단을 올려주면 이 손잡이 고리가 이렇게 결합이 됩니다. 그렇게 복잡한 부분은 없어요. 지금 결합이 된 상태죠. 그 다음에 이제 나사를 잠궈서 상단에 나사를 잠궈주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손잡이 있는 기계들은 파프고 뭐 이렇게 전세계 기계들이 다 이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제 전기를 꼽고, 나사는 볼트를 잠그는 부분은 이제 나중에 하겠습니다. 조금 뒤에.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되는데 많은 구독자님들이든 이런 고객님들이 잠깐만 보세요. 그래서 사실은 중요한 부분은 실을 끼우고 뭐 이런 거는 다 뒤에 나옵니다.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자, 실패 꽂이에 실을 꽂고 요 장구처럼 생긴 요 부분을 통과를 합니다. 그 다음에 우측으로 돌려서 북토리에 끼워주죠. 감아주는 역할을 하죠. 그러면은 지금 요 보시는 바와 같이 바늘이 움직입니다. 이 기계는 이 폴리라 그러죠. 폴리 안쪽 거를 빼주세요. 그러면은 바늘이 움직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북토리를 좌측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금방 감깁니다. 이게 아주 잘 만든 기계입니다. 이 세월이 약 한 25년 정도 세월이 흐른 기계인데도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북토리, 이제 북실을 감았으니까 요걸 북집이라 그러죠. 보빈 케이스라 그러는데, 보빈 케이스를 딱 이렇게 끼워주고요. 이 기계는 그렇게 복잡한 부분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침판이라 그러죠. 예, 침판 부분을 위에서 덮어주고, 이 기계 특징이 북집 손상률이 아주 적습니다. 이게 대만산 제품이라서 바늘이 부러져도 북집에 충격을 준다 해도 북집에 손상이 없는 아주 특이한 기계입니다. 고가의 기계예요. 예, 가격이 옛날에 서울의 롯데백화점에서 판매했던 고가의 기계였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게 이제 내부가 전체 고착이 돼서 이분께서 그동안에 직선 바느질만 하셨는데, 지그재그 바느질, 그 다음에 요 패턴 바느질을 하고 싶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애를 먹었습니다. 이게 왜냐면, 10여 년 이상 직선 바느질만 했던 기계라서 고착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내부가 모두 굳었던 기계입니다. 아주 특이한 기계예요. 그 다음에 실개기 장치도 말이죠, 끌어내려서 이렇게 해서 요 실을 좌측으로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요 풋이 밀어줘야 돼요. 이때만 해도 자동 실개기 초창기라서 조금 복잡하지만 괜찮죠. 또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사실 시력이 좋으신 분들은 실개기 장치를 사용하시는 것보다 손으로 끼우는 게 사실 더 빠릅니다. 실개기 장치 정상 작동되고 있는 상태고요. 미시를 끌어올렸습니다. 늘 이제 제가 하듯이 옷감을 놓고 노루발을 내리고, 폴리를 돌려서 바늘을 꽂고 페달을 밟게 되겠습니다. 바느질 직선 패턴에 이쪽이 땀수라는 겁니다. 이제 간격을 넓게 할 거냐 촘촘하게 할 거냐 요걸로 조정을 해주는 거고요. 박음질 하다가 후진을 하고 싶으면 후진 버튼을 눌러주면 기계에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지그재그 무늬를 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선 바느질 외에 박음질을 할 때는 요 지그재그 폭은 가장 넓은 곳에 6번에 놔주세요. 이 기계에 6mm가 나오는 지그재그. 일단 지그재그 바느질부터 해봐야죠. 소음이 적고, 대단히 아주 좋은 기계입니다. 100년 역사를 자랑하는 일본 자노메사의 제품, 라이온 미싱에서 수입해서 판매하였던 제품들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판매되고 있는 기계들에서 나오는 오버록 스티치라 그러죠. 오버록, 이 가에다 박아봐야 자세히 아시겠네요. 오버록 바느질, 이분께서는 이 기능이 필요하셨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기능들을 모두 다 나오게끔 수리를 부탁하셨습니다. 오버록 스티치 나오죠. 대단한 기계입니다. 약 한 25년 세월이 흐른 기계, 라이온 미싱에서 판매했던 일본 자노메사의 마이 엑셀 23L이라는 기계, 수리를 모두 마치고 박음질을 하는 영상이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원흥동으로 내일 발송됩니다. 영상을 보시고 이런 기계 가지고 계신 분들 따라서 사용하시면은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